자, 저희가 제가 잡은 이 친구가, 오, 뭐야? 저 안 들어갔어요.
한번 뒤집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우와, 깜짝이야. 우와, 뭐야? 우와, 뭐, 타란툴라인 줄 알았어요.
우와.
자, 뭐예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저는 동물을 키우는 남자 파브르 이 세입니다.
와우! 오늘은 또 특별히 에그박사랑 파브르 이세님이랑 이렇게 콜라보 콜라보 콜라보를 하게 됐는데요. 여기가 와, 엄청난 곳입니다.
맞아요.
오늘 뭘 잡으러 왔을까요, 저희가?
오늘은 도둑게하고 그리고 큰조롱박 먼지벌레라는 엄청 멋있는 곤충을 잡으려고 합니다.
아, 한 곳에서 그 두 종류의 생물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서식 환경이 비슷하다고 하니까 한번 주변에 흩어져서 저희는 경찰이 돼서 그 도둑게를 한번 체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빵야 빵야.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물이 있어야지. 보통 개들은 이제 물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여긴 지금 물이 없습니다. 물이 없어요. 물이 하나도 없어.
왼쪽이 바다인데 또 마침 오른쪽이 강이에요.
네. 아, 기수지역.
그래서 그렇죠. 얘들이 아마 이 도로를 건너가려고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기수지역이 있는데 이제 산란기가 되면은 이제 산에 주로 산다면서요.
그렇죠.
산에 살다가 알 낳기 위해서 육지를 건너서 온다고 하거든요. <laughs> 찾았어, 찾았어.
와.
사슴벌레 같이 생겼다.
맞아, 사슴벌레. 사슴벌레 부치 있잖아요. 그렇게 생겼어요. 크기도요 엄청 큽니다. 이 먼지벌레가 이렇게 커도 돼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이 정확하게 어, 뭐라고요?
큰조롱박 먼지벌레입니다.
큰 조롱박 먼지벌레. 와, 자, 저는 지금 도둑게를 찾으려다가 이 친구가 기어가길래 큰 조롱박 먼지벌레가 이걸 큰지 몰랐습니다. 처음에 뭔가 싶었는데 아, 파브르 이세님께서 어?
<laughs>
찾으셨네요. 자, 먼지벌레 중에 어떻게 보면은 국내에서 거의 제일 큰 먼지벌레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친구 길이가요, 보통 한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한 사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는 크기고요. 이렇게 검정 색깔 반짝반짝 거리는 게 특징이라 볼 수 있죠. 그리고 배 부분 있잖아요. 배 부분을 보게 되면은 세로 줄무늬가 있어가지고 멀리서 보면은 그 사슴벌레 부치 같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여기 해안가가 있잖아요. 주변 해안가가 있는데 이 친구 특징이 한 칠, 팔월 달에 성충으로 활동하는데 해안가 모래 쪽에 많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도둑게, 도둑게 찾다가 이 친구도 같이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뭐, 와, 촉촉한 것이 있습니다. 촉촉한 곳이 이렇게 나오는데, 와, 이거 굴 있거든요. 굴. 요런 데 또 도둑게 있을 수 있어요.
파보라 했어. 땅. 어, 찾았대, 찾았대.
찾았다, 찾았대.
찾았다고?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찾았다고요? 가보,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소리가 들리거든요. 찾았다는 소리가 들리니까 일단 저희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발견했어요? 어디요?
네.
어디요? 어디요?
처음에 안 보였는데 여기 보이세요?
네.
자, 열어볼게요.
와, 있어!
자, 오!
진짜 있어! 와, 개가 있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 도둑게입니다.
너를 체포하겠다. 자, 도둑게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이 친구 집게발이 붉은 도둑게입니다. 자, 이게 도둑게라고 확실할, 확신을 지을 수 있는 건 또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보통은 이렇게 생긴 게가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말똥게하고 도둑게가 있는데 이 모양, 몸통 모양을 보시면 좌우가 좀 평평한 모양을 하고 있죠.
아.
말똥게는 여기에 뾰족한 가시 같은 게 돋아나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없어요.
자, 말똥게랑 도둑게랑 굉장히 헷갈리시는데, 말똥게는 이제 가시 돌기 같은 게 있다는 게 특징이 볼 수 있겠죠. 파브리세님, 이 친구가 수컷일지 암컷일지 한번 내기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이 윗부분만으로는 알 수 없어서 <laughs> 저는 암컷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암컷이요. 저는 수줍어하는 거 보니까 수컷인 것 같아요. 수줍은 수컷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친구가 수컷일지 암컷일지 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컷이라 했고요. 아, 따닥, 아, 따닥, 아, 아, 따닥, 아, 따닥, 아, 따닥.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laughs> 자, 이 친구는 수컷이었습니다.
아,
수컷, 수컷 도둑게 한 마리 제가 체포했습니다. 아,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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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브리세님 살려주세요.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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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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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아, 아, 아파, 아파.
한번 올려보실래요? 어, 안 나. <laughs>
아. 자, 저희가 제가 잡은 이 친구가, 오, 뭐야? 저 안 들어갔어요.
한번 뒤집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우와, 깜짝이야. 우와, 뭐야? 우와, 뭐, 타란툴라인 줄 알았어요.
우와.
자, 뭐예요? 자, 제 생각에는 방금 전에 들어갔던 작은 도둑게 있잖아요.
네.
그 친구가 들어갔던 곳이 얘가 있던 게 아니고 이 큰, 큰 친구가 있던 것 같은데.
아니, 한 마리 더 있어.
어, 그러니까 이거 한 마리, 뭐, 몇 마리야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오, 오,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야? 세 마리.
우와.
<laughs> 자, 여기 저희가 보통 개 집에는 한 마리만 있는 걸로 아는데, 오, 저 어떻게 된 거죠?
굴이 이어져 있었나봐요.
아, 그런가 봅니다. 자, 와, 한 손으로 한 번에 잡으셨는데, 이야, 진짜 엄청 커.
와.
오, 좀, 오, 좀 무시무시해요.
와.
그리고 또 저희가 오니까 여기 보세요. 아, 이모티콘을 등에다가 이렇게 또 올려놨습니다. 웃고 있어요, 웃고 있어. 반가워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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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야생의 본능이 있습니다.
오. 와.
자, 아, 아!
핫뚜, 핫뚜.
<laughs> 괜찮으세요?
<laughs> 안 괜찮아, 얘는 안 괜찮아. 아, 조심스럽게 꽉 물던데요. 힘이 있습니다. 자, 파브르 이세님 보여주시죠.
예. 제가 한번 그러면 잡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네.
여기 도둑게 집게를 보시면은 집게를 닫았을 때 빈틈이 보이실 거예요.
오, 빈틈 있어요 여기.
그렇죠. 그런데 말똥게는 집게를 닫았을 때 빈틈이 전혀 없습니다. 딱 맞아 떨어져요.
딱 맞아요. 이 빈틈 있는 녀석.
그렇죠.
일단은 우여곡절 끝에 발견을 했습니다. 자, 도둑게, 넌 내가 체포했어. <laughs> 말똥게가 있는지도 한번 더 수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교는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찾아러, 찾으러 가시죠.
Let's go. 물쪽까지 왔습니다. 물쪽까지. 저희가 계속 찾다가 라인을 따라서 물 근처까지 왔는데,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굉장히 귀한 게가 있습니다. 붉은 발 말똥게가 있습니다.
도둑게인데요?
뭐야, 뭐가 다른 거죠?
도둑게를 담긴 했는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집게 부분이 완전히 닫았을 때 맞닿아 있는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게 또 붉은 발 말똥게 특징이죠.
아!
그리고 얘가 환경부 멸종위기 야생동물 이 급이기 때문에 하, 함부로 만지거나 할 수가 없어요.
네. 아! 아, 제가 방금 전에 잡을 뻔했는데 이 친구가 지금 보호종이에요. 보호종이라서 손으로 잡거나 채집하면 절대 안 되는 채집 금지종이고 저희가 보호해야 할 대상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하나 있어요. 등갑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좌우에 평평하지 않고 작은 홈이 있을 겁니다.
오, 진짜다.
오, 눈 옆에, 눈 옆에.
그렇죠. 저게 저렇게 파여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개체가 바로 말똥게인데요. 그 중에서 붉은색 집게발을 가지고 있는 게 붉은발 말똥게입니다.
자, 저희가 아까 만났던 도둑게 있잖아요.
네,
도둑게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게가 다 닫았을 때 이렇게 만났죠?
맞아요. 빈 공간이 생기죠.
아, 빈 공간이 생기네요. 음. 그리고 색이 음. 짙은 것 같아요.
지금은 약간 사과 같은 짙은 색을 띠고 있는데 붉은발 말똥게가 성체가 되면은 훨씬 더 짙은 색을 띠고 크기도 훨씬 큽니다.
네. 아, 그럼 저희가 지금 발견한 이 붉은발 말똥게가요, 완전 성체가 아니네요.
그렇죠. 사실은 번식은 가능하지만 이거보다 계속 탈피를 하면서 큰 크기를 보여줄 겁니다.
아, 그렇군요.
도둑게는 옛날 조선시대 때 거의 다 초가집이었잖아요. 쉽게 도둑게들이 들락날락을 할 수 있었어요. 그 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부엌에 있는 음식물 같은 거를 주워서 먹는다고 해서 도둑이 들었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도둑게라는 명칭이 붙었다고 합니다.
아, 지금은 이제 아파트라서 안 되잖아요. 예전에 이제 부엌이 개방돼 있어가지고 그 부엌의 음식들을 훔쳐 먹었던 개가 바로 이 도둑게였어요. 자, 저희가 체포하려고 했던 이 도둑게 지금은 혐의가 없기 때문에 풀어주도록 하고요.
네.
오늘은 옆에 계시는 또, 아, 개를 사랑하시는 우리 파브르 이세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에그박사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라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